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청약은 사실상 어렵다.
꿈도 희망도 없구나. 이 커트라인 69.5점이면
<laughs> 우스갯소리에 쌍둥이를 낳은 게 입양하지 않는 이상.
어디 그 나이로 집 분양받겠다 그래?
떼끼.
애들은 저리가. 부동산 장유유서 어디 분양받으려 그래?
<laughs>
고작 나이 그거 먹고. 청약은 장유유서 시대가 지금은 됐죠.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자, 이번 편에서는 분양가 상한제의 6개월 유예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부동산 주치를 자처하시는 <laughs> 투미컨설팅 김재경 소장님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자칭 부동산 주치 김재경 소장입니다.
<laughs> 주치가 많아 <laughs> 보니까 사실 저는 이 부동산 주치를 이제 투미 예전에 부동산 랜드, 푸른 부동산 랜드 시절부터 이제 봐왔는데 이 블로그나 이런 거 보면 부동산 주치입니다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laughs> 그게 좀 표현이 좀 그럴듯하고 좋아 보여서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땐 굉장히 오래 이걸 썼기 때문에 약간 오리지널 그런 느낌은 있죠.
오리지널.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도 한 10년은 쓴 것 같으니.
네.
<laughs> 네. 오늘 얘기할 거는 분양가 상한제인데, 사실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를 지겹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 지금 부동산 TV 올리면 아주 그냥 학을 뗄 거야.
맞아요.
이놈은 기사에서도 읽지, 별별 수다 가서도 읽지, <laughs> 김재경 소장님이랑도 읽지, 지 혼자서도 하지, 아주 그냥.
당장 저희 둘만 한 것도 아마 처음에 3시간에 걸쳐서 3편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막상 8.12 이제 대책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한 편, 이런 식으로 거의 4시간 가까이 찍은 게 있는데, 그래서 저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 자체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할 말, 못할 말 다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이거에만 포커스를 맞춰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서 들리는, 즉 소비층들이 얘기할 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느냐, 그래도 혹시라도 분양가 상한제를 기다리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분양가 상한제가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느낌 하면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자체는 8월 12일에 개정하겠다라고 발표하고, 가장 최근에 규개위, 규제개혁위원회인가? 거기에서 통과됐다는 얘기가 이틀 전에 나오더라고요.
그 원한 대로 가는 거예요.
네, 원안대로 나왔다. 그리고 10일 부동산 대책에서도 나왔었던 게 특별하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6개월 유예 이 얘기가 있긴 했지만 우리가 일반 정비사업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달라지는 거는 특별할 건 없다. 그래서 개정이 완료되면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본격적으로 분양가 상한제 지정을 하겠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정하고 공고를 하죠. 그럼 이제 그 지역이 동단위로 한다 그랬으니까 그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이 만약에 되기 전에 만약에 분양가상한제 적용 지역으로 결정이 되면 분상을 두드려 맞는 거지.
그렇죠. 되기 전에는 맞는다. 지금 이거가 지금 이게 포인트인데, 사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을 때에 대한 가정이랑 뭐 되면 뭐 방금 전 일부에서 언뜻 얘기했잖아요. 하도 언론에서 그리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거 되면 공급 줄 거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또 보도문에서 아, 공급 실질적으로 좀 안 줄 거다 하면 예전 통계 자료 뭐 그게 <laughs> 어떻게 좀 현실적인 통계인지는 저도 좀 의문이긴 하지만
정부도 좀 마음에 안 들 거야. 아이씨, 좀 얘기하면 언론이 착착 받쳐주면서 우리 말대로 될 거다라고 해서 시장을 좀 계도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다. <laughs> 계속 싸우려 들고 또 요새 이런 매체도 많이 생기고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데들도 많이 생겨서 정부가 하는 얘기를 곧이곧대로 안 듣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늘어나고 있어. 정책대로 잘 시장이 갔으면 신뢰가 있었겠지만 어떻게 보면 <laughs> 정부 말대로 안 됐으니까 시장이 안정화 안 된 게 뻔한데 집값은 이렇게 올랐는데 시장은 안정화 분위기입니다. 어딜 봐서. <laughs> 그러니까 말의 힘이 사라지는 거지. 지금 2, 3년간 오면서.
지금 시점에서 그래도 일단은 이번에 규개위도 통과됐다. 뭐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분양가 상한제 지정이 되면 뭔가 좀 시장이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제가 봤을 땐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정비구역 위축이 일단 가장 직접적일 거고, 또 다른 거 하나는 수요자들이 당장 사기보다는 싸게 나올 수 있으니까 대기 수요로 돌아선다. 이 정도로 이제 영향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쉬운 거부터 얘기할게요. 청약은 사실상 어렵다.
다 알 거야 아마.
맞아요.
지금 기다리는 사람도 알 거야. 왜냐하면 이번에 역삼 센트럴 아이파크랑 그 전에 래미안 라클래시 분양 청약해봤으면 느꼈을 거야.
라클렛이
아, 꿈도 희망도 없구나. 이 커트라인 69.5점이면 70점, 요번에도 역삼 센트럴 아이파크도 거의 그 정도예요. 그러면 70점, 나 70점 될 수 있어? 뭐 지금 가서 애를 둘을 입양을 해오려고?
둘을 입양을 해.
안 돼. 그러니까 아, 이걸로는 안 되는구나. 이거보다 더 바늘구멍이 된다고? 이제 또 모르지.
안 되죠.
둔주처럼 일반 분양 4,000개, 5,000개짜리 나오면 그때 한번 어떻게 운이 좋으면 약간 진짜 잘 평형 타입 잘 파헤쳐가지고 커트라인 낮은 거 그런 거 아니고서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거 만약에 떨어지면 어쩔 거야. 그 다음부터는 또 물량 나올 게 없는데.
또 이제 답이 없는. 말했던 것처럼 이미 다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좀 메모를 해놨는데, 래미안 라클렛이 최저 가점, 최저예요. 최저 가점이 이제 타입마다 다르긴 한데 64에서 69점이에요.
그리고 최고 가점이 68점에서 79점이 나왔고 최고 경쟁률 144대 1 이렇게 나왔는데, 아, 강남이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최근에 서울에서 또 분양한 데가 어디였었냐면 녹번역 이편세상 캐슬 2차가 분양을 했었는데 얘네 최저 가점도 48점에서 56점이었고요. 최고 가점은 60에서 69점이었고 최고 경쟁률 100대 1이었습니다. 강남만의 얘기가 아니라 사실 강북이든 뭐든 일단은 지금 현재 신축 아파트 청약 시장 같은 경우는 미쳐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가점을 이게 받기가 쉽지 않다라는 건데, 꿈도 희망도 없다, 그래도 50점은 넘어가야지 어떻게든 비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점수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데, 10년을 무주택 기간을 유지하고 10년을 청약을 붙고 4인 가족 구성으로 얘기를 해도 이게 가점이 어떻게 되냐면 54점이에요. 10년 무주택, 10년 청약, 4인 가족 기준으로 54점인데
근데 그 점수로는 54점으로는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도 안 돼.
<laughs>
심지어는 철산 주공 7단지 재건축한 걔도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가점으로는 어디 수도권 뭐 넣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있나 봐야 되고, 서울 안에서도 분양가만 조금 싸게 나오면 60점대 올라가 버리니까 강남 쪽에 저 60몇 점 나오는 거는 현금 들고 있는, 대출 없이 지를 수 있는, 또는 다른 거 기존에 내가 임대 깔고 있으니까 나중에 밀어넣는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가점이 그만큼 통장이 있다는 얘기인 거고, 애초에 중도금 대출 받아서 움직일 9억 미만 시장은 또 그 시장 안에도 가점 높은 사람이 이렇게 쫙 있는 거야. 그리고 서울 수도권 부동산 시장 좋아지면서 또 이제 서울로 전입해가지고 가점 이제 서울 통장 써먹으려고 미리 들어왔었던 1, 2년 전에 어떤 그 수요들도 있을 거고, 이게 진짜 녹록치 않은 장이야.
사실 요즘 4인 가족도 많지 않잖아요. 많이 줄어들고 요즘 1인 가구 세대 늘어난다 이런 얘기도 많은 시점에서 <laughs> 과연 이거를 내가 맞출 수 있느냐도 문제지만, 그럼 일단은 지금 54점이에요. 가점을 한 60점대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1년 더 버텨봤자 1년에 3점씩밖에 안 늘어나요.
얼마 안 늘어나지.
무주택 기간을 1년 늘어났을 때 2점씩 늘어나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년마다 1점씩 늘어나는데 이것도 상한선이 있어요. 15년 상한이 있어서 이 15년, 15년을 다 채우면 이게 49점이에요.
끝나잖아. 만점이잖아.
그러면 결국 이게 60점 넘어가는 거는 뭐냐, 부양가족이 핵심인 거고, 그러면 내가 15년, 15년을 채운 상태에서 나 포함해서 4인 가족이다 라고 하면 그게 69점이에요. 그럼 70점 넘어간다는 사람은 부양가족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이게 가점이 엄청난 거예요. 70점이 넘어간다라는 게
이제 제가 40대 중반인데 제 또래 친구들 보면 애 하나인 집들 많아요. 그러니까 제 또래 이게 먹고 살기 힘들고 팍팍하고 그러니까 애를 저는 둘을 낳는데 그러니까 애 하나인 집들 있거든요. 걔네는 쉽지 않은 거지.
어렵다라고 봐요.
15년, 그러니까 제가 45인데 30에 결혼해서 30에 애를 들어서 가입해가지고 15년 세대 무주택 이거 유지한 상태에서 자녀 수 하나, 아, 씨, 그것 때문에 안 돼. 이 하나 아리까리 뭐 이제 그런 상황이 오는 거지.
쌍둥이를 낳아야 우스갯소리에 쌍둥이를 낳은 게 입양하지 않는 이상 답이 안 나오고, 이것도 사실 좀 더 깊게 들어가면 무주택 기간 같은 경우는 나는 무주택 기간 많았었는데 라고 하지만 만 30세부터 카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주택 기간 풀로 다 채우려면 일단은 45세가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얘기할 때 제가 맨날 썼던 말인데 부동산 장유유서 어디 어디 분양받으려고 그래?
<laughs>
고작 나이 그거 먹고 장유유서 시대야 지금. 청약은 장유유서 시대가 지금은 됐죠.
재밌네요.
네.
장유유서 시대. 근데 사실
가점 100%이기 때문에 추첨, 국민주택 규모 이하 가점 100%니까 추첨에 대한 희망도 뭣도 없잖아. 그러니까
꿈도 희망도 없는
어디 그 나이로 집 분양받겠다 그래?
떼끼.
애들은 저리 가! 뭐 거의 그런 상황이죠.
근데 사실 이게 맞는다라고 생각은 해요. 진짜 그만큼 절실한 사람들이.
난 아니야. 난 아니야.
그래요?
예, 저는 청약제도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청약 가점제를 이명박 대통령이 만들었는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맞긴 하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못 바꾸겠지만. 근데 지금은 못 바꿀 거고 이제 상승장이 끝나고 나서 청약통장 경쟁률도 낮아지고 통장 유명무실 소리 나오는 그런 시절이 되면 한번 좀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예요. 올해 지금 부동산 거래하는 매수자들 중에 지금 나이대 연령별로 서울의 아파트 매수한 사람 중에 지금 1등, 지난달 지지난달 1등이 30대예요. 그러니까 30대가 포기하고 사는 거예요.
청약이 이제 안 된다.
그러니까 비싼 집을 지금 받아주고 있는 수요층이 영혼까지 끌어들여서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마통이 뭐 몇 조라며요. 9조인가 그렇다며요. 그 마통 다 집 사는데 쓰는 거지. 그러니까 팍팍해지는 거지. 그거를 30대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청약으로는 안 되니까. 아예 그냥 공평하게 그냥 추첨으로 가든가. 나는 이 가점이라고 하는 게 너무 이게 100% 이렇게 가니까 결국 나이 많은 사람들만 주택 갖고 가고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신혼부부 배려도 일부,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나 뭐 다자녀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있을만 하다고 생각해요.
특별공급.
워낙 우리나라가 인구가 부족하다, 앞으로 부족해질 거다라고 하니까 자녀 많이 가진 가정에 대해서는 주거 안정을 위해서 그런 거는 좀 목적에 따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신혼부부도 결혼하라고 뭐 그런 목적에서 하는 거긴 하겠지만, 그렇게 따지면 그런 식으로 너무 이거 구멍들을 많이 만들어주다 보면 형평성이 너무 어긋나는 거야.
근데 사실 신혼부부 특공도 자세하게 들어보면 이거 다자녀 특공이랑 다름없어요.
그렇지.
<laughs> 가점이 이제 결혼 기간을 5년 차로 많이 늘려보니까 신혼부부 대상이 너무 많은 거야.
지금 예.
거기서 이제 결론은 자녀 수로 결론 나거든요.
가점 만점에서 그것도 또 서로 저거일 거 아니에요. 뺑뺑일 거 아니야.
알겠죠?
근데 물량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니까. 아무튼 뭐 청약 제도에 대한 얘기로 또 잠깐 이 푸념으로 넘어갔는데 또 할 말 있어요?
그게 방금 전에 이제 부동산님은 좀 이게 청약이 좀 너무 장유유서로 가는 게 좀 안 좋다라고 생각했지만,
시장 왜곡에 수요의 부작용을 낳고 있다.
반대로 생각하면 사실 그 사람들이 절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제 생각이고,
다 절실하지. 30대는 안 절실한가?
예를 들어
40대도 절실하고 다 절실하지. 누군 절실하고 누군 절실 안 하고 어딨어.
저 같은 사람 이제 청약 당첨돼가지고
빨리 장가 가. <laughs> 어?
저는 이게 투자로서 접근을 한 거였지만 오히려 그게 제가 투자로 접근하다 보니 진짜 집을 내 집 마련에 희망하는 사람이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오히려 이런 거는 사실 바뀌는 게 개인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거에 대한 부작용으로 30대들은 이제 투자 시장으로 막 직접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라는 얘기 부동산님이 해주셨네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유주택 자산가 미혼 여기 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사실상 첫 번째는 그러면 제가 얘기했던 분양가 상한제의 영향에서 대기 수요는 실질적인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실질적으로 대기해서 분양가 상한제로 설령 지정이 되더라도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게 10년 보유, 5년 거주 요건도 얘기 나오다 보니까 과연 이게 실효성, 지금 차라리 들어가게 더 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 다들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본격적으로 지정은 될 때 과연 이게 지정이 현실적으로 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저는 이번에 10일 대책에서 나온 내용 중에서 제일 재밌게 봤었던 것 중 하나가 동별 지정이었어요. 저는 이걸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냐면 엄청 후퇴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전에는 구로 지정을 하면 지금 현재로서도 처음엔 서울 전역 지정하냐, 아니면 강남 3구냐 4구냐 이렇게 지정하냐 얘기 나왔었는데, 강남을 지정했다고 쳐요. 근데 마용성까지 가냐 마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행당 7구역이 이번에 관리처분 인가 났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허그 기준으로 맞추니까 좀 너무 싫다, 우리는 후분양으로 가겠다, 이런 움직임이 보이면 지정을 하는데, 우리가 비판들을 너무 많이 했었던 거죠. 정부도 이걸 들은 거예요. 동별로 지정을 하는 게 어떤 의미냐, 구로 지정을 해버리면 멀쩡한, 예를 들어 금호 16구역이라든지 다른 용답동 재개발이라든지 얘네들도 성동구 카테고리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그냥 허그의 말을 잘 들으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묶여가지고 지정되면서 공급이 위축될 수 있다, 이런 비판을 이런 식으로 피해가려고 한 게 아니냐. 그렇게 따지면 실질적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지정이 되느냐, 생각보다 많이 지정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후분양의 움직임을 보이는 데들만 핀셋 규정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하긴 싫은 거야. 근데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가려고 하면, 그러니까 허그랑 협의 안 해서 고분양가 내려고 하면 그때는 분양가 상한제로 찍어서 작두날을 두 개 놓은 거야.
때려버리겠다.
이날 밑으로 가. 어? 이렇게 점프해? 그러면 다음 칼로 촥 <laughs> 분양가를 날리려고 두 개의 칼을 준비한 건데, 행당 6구역 7구역이 나란히 하려고 했으면 똑같은 경우가 생겼지. 서울 안에 강남의 재건축은 반포 묶으면 신반포 15차는 후분양이야. <laughs> 근데 예를 들어서, 예?
<laughs> 반포.
그런 식으로 반포동 이렇게 묶어버리거나, 신천동 이렇게 묶어버리면 지금 나란히 가야 될 애들은, 저는 가려고 그랬는데, 저는 허그랑 협의해서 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데가 생겨.
억울한 애들.
이게 그러니까 말은 앞으로 계속 나올 거야. 근데 말이 나오면 그때 생각하자.
음.
다급한 정책이란 게 그런 의미예요. 그때 생각하자. 어차피 지금 이 분양가 상한제를 갑자기 법을 바꿔가면서 시행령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강행하겠다는 얘기가 7월 달에 튀어나온 이유가 다 저기예요. 과천 주공 1단지. 그러니까 후분양으로 4천 때려버리니까 3천대 초반으로 분양가 묶고 있었는데 후분양으로 그래서 4천 때리는 게 딱 나오니까, 아, 이 강남에 있는 애들 다 이 짓 하겠구나.
음. 안 되겠다.
그래서 막 이건 안 되겠다 싶으니까 급하게 갑자기 얘기 꺼내가지고 밀어붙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 급하게 갔는데 완벽할 수가 없지. 결국 이제 억울한 데도 나올 거고. 지금 시장의 역습이라는 게 되게 무서워요. 민간의 역습이라는 게 지금 신반포 15차 같은 경우는 강행한다 그랬어요. 그냥 자기네는 후분양 계획이었고 후분양으로 일단 가겠다. 후분양으로 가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해봐. 그럼 우리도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할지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 앞으로 4년 뒤에 분양하면, 3년 반 뒤에 분양하면 그때 가서 생각해봅시다.
뭐 정권 바뀌겠지.
이제 이런 데들도 지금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특히 근래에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아직 지금 진행형이에요. 결론이 안 났어요. 미성크로바였던 것 같아요. 미성크로바랑 그 다음에 처음 얘기가 나온 게 신반포 3차 경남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는 임대 별도에다가 그냥 통매각해서 걔네가 임대한 다음에 하게끔 이렇게 가겠다.
통매각?
이거 지금 그랬더니 서울시에서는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이런 조례에 뭐가 어긋나서 안 된다. 그 다음에 국토부에서는 법에 이런 내용에 뭐가 위반이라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래요? 안 되면 안 할까요? 라고 하다가 근래 기사, 어제 그제 나온 기사 보면, 아, 우리가 지금 법률 검토해봤는데 아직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행이 안 됐기 때문에, 분양가 시행이 안 됐기 때문에 민특법에 따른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는 그게 안 된다는 규정이 있지만 우리까지는 아직 안 됐으니까 6개월 유예한다 그랬잖아, 얘네가. 이거는 우리 아직 지금 구멍이 있는 것 같아. 할 거예요. 지금 이 얘기 나오고 있고, 결국은 법률 전문가들끼리 싸우고 이제 또 뭔가 그러면 그걸 못하게 막기 위한 또 추가 대책이 나오겠지.
음.
누더기 누더기 이런 누더기가 없어.
난장판입니다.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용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저도 뉴스 스크랩만 하고 있어요. 정리 다 끝나면 어느 정도 결론 난 상태에서 얘기를 해보려고.
재개발은 대부분 강남이 아니기 때문에, 비강남권이기 때문에 좀 한 번, 한 다리 건너에서 좀 강남에 어떤 식으로 타격이 가나 이걸 좀 지켜보고 있는데, 당장 강남은 사실 분양가 상한제가 나오면 당장 직격탄이고, 애초에 제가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얘기 나왔을 때 소급을 할까 안 할까 할 때 저는 무조건 한다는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왜냐하면 분양가 상한제 이거 시행 시기를 소급을 하지 않으면 꺼내는 의미가 없는 거야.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강남을 목적으로 얘네들 분양가를 통제하려고 하는 게 목적인데, 지금 사실상 다 관리처분 인가를 다 받았는데 누굴 위한 규제인가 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소급을 할 거다 이런 얘기가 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했고 하니까 막 여기저기서 위헌이다 뭐다 논란 나오고 하니까 살짝 좀 주춤하는 모양새긴 한데, 이거가 이렇게 오히려 10일 대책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또 하나가 오히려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얘기를 굳이 안 했으면 상관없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똑같은데 살짝 좀 주춤하는 모양새가 보이다 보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이 총선 때문에 그런 거다. 총선이 이제 있으니까 날짜가 6개월인 이유는 총선 기간 그 얘기가 있는데 뭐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떤 시장 상황에 이 불안함을 조성하는 거는 10일 대책이 영향이 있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렇게 되니까 사실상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뚜껑을 열어도 지정되는 게 과연 얼마만큼 지정될 거냐. 강남 예를 들어 지정이 됐다. 예를 들어 강남 4구, 3구 이렇게 지정했다라고 하면 강북에 있는 재개발들은 이거는 어떻게 되냐라는 거죠.
강북은 안 할 거야. 강북은 허그랑 아마 협의해서, 강북은 자금 조달도 어렵고, 그러니까 준공 후 분양이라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금융비용 계산하고 이거 해가지고 따져봤을 때 더 이익이 크다는 장점이 있어야 가는데 이 상황에서 그런 결단을 하기가 만만치가 않아.
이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강북을 지정하지 않을 거라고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정을 해도 강남 쪽을 지정할 가능성이 제일 높은데, 이게 우리가 사람들이 기다리는 사람들이 뭔 얘기를 하냐면, 지정되면 그래도 뭔가 좀 우리한테 좀 좋은 환경이 조성될까라는 걸 기대하지만 진짜 뚜껑 까보니까 강남만 지정했어. 그러면 사실 강북 나머지들은 이건 오히려 호재다. 이게 되는 거죠. 여기는 규제 받는데 우리는 규제 안 받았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움직일 수도 있다.
10여 년 전엔 뭐가 있었냐면 재건축은 의무 후분양이었어요. 지금 그게 없어졌는데, 그래서 그 반포래미안 반포자이 다 후분양이었잖아요. 서초의 이편한 세상, 방배동에 있는 서리풀 이편한 세상 이런 것도 다 후분양했거든요. 그게 아마 831 대책인가 그럴 거예요. 의무적으로 재건축으로 짓는 아파트는 후분양했끔 이렇게 해놨더니 강남의 어느 시점 이후에 공급 물량이 갑자기 분양 나올 것들이 후분양으로 밀리면서 분양이 싹 없어진 거야. 그러면서 공급이 되게 실제 분양을 받으면 집을 더 안 사러 가잖아. 그 물량이 뒤로 가니까 그런 부작용이 생겼던 적이 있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반복될 가능성이 있어. 분양가상한제 적용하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선분양하는 단지가 나오니까, 아, 그러면 우리, 그냥 그 니네가 얘기하는 그 가격은 우리는 절대 용납할 수 없고, 허그가 계속 지금 주장하는 허그의 고분양가 사업장 관리 기준에 따른 분양가를 계속 주장하면 주변 시세가 1억인데 4,800에 분양을 하잖아요.
이제 포기. <laughs>
10년 지난 아파트가 지금 7, 8천에 거래되는데 4,800 이거 이상은 못 올려줘. 이런 상황이면 우리도 그때 가서 공시지가가 많이 올라가나, 공시지가 많이 올라가면 준공 후 분양하는 게 지금 니네가 얘기하는 그 금액에 분양하는 것보다 금융비용 더해서 팔아도 더 이득일 수 있어 라고 판단하는 단지들이 지금 우리는 후분양 갈 거야 얘기 소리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공급을 더 급격하게 축소하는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정부가 의도하는 방향대로만 안 갈 수도 있어요. 오늘 봤던 기사 중에 되게 또 열받겠다 싶은 게 뭐냐면, 올해 초에 분양했던 미분양으로 아주 유명했었던 서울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딘지 아세요?
혹시 광진구인가요?
그렇죠. 예. 광진구 이편한 세상 그랜드파크가 걔가 3,300인가 분양가 그랬어요.
그쵸. 그때 좀 말이 많았죠.
평당. 예, 대형도 있고 그래서 결국 걔도 다 완판됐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고분양가다, 위치 대비.
걔 공시지가보다 둔촌 주공 아파트의 현재 공시지가가 훨씬 비싸요.
음,
훨씬 비싼데 지금 둔촌주공 얘기 나온 건 2600대 얘기를 뭐 2500, 600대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공시지가 차이가 이렇게 훨씬 비싼 땅을 이렇게 훨씬 싸게 분양하라는 게 말이 되냐. 공시지가 가지고 싸워도 이제 억울하지. 근데 이제 국토부라든가 이런 쪽의 해명은 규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광진 그랜드파크가 운이 좋은 거지 둔촌주공이 그 금액에 해야 되는 거는 문제가 없다.
음.
뭐 이런 포지션이야. 국토부가 얘기할 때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되겠지. 법을 그렇게 만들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문제는 시장이 민간에 있는 사업 시행한 사람이 그게 납득을 못 한다니까. 납득이 안 가는 상황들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그게 아, 우리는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무조건 돼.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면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그 괴리가 커지면 터지는 거지.
정책 입안자들이 사적으로 아니면 하다못해 인터뷰를 하다가 얘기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아예 대놓고 그건 보도문에서도 보다 보면 약간 토지 공개념적인 그런 언급들이 생각보다 많이 발견되거든요. 웃겨요. 좀 이런 건 움직이는 것들 보면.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들이 계속 돌아서고 있는 거고, 억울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거 있잖아요. 훈풍을 불어주면 아우 더워하고 옷을 벗지만 찬바람을 계속 쏟아내면 어떻게든 철사를 갖고 와서 감더라도 옷을 더 감고 이 추위를 버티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정책이 거의 그런 식이죠. 어떻게든 뭔가 살 궁리가 없나, 우리끼리 좀 몸을 맞대볼까 뭐 이러면서 지금 이 제도의 찬바람을, 이 규제의 찬바람을 피해가려고 하면서 시장의 왜곡을 자꾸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쉬운 대목입니다. 자꾸 이 분양가상한제 얘기하면 푸념 얘기만 나와. 그래서 조심스럽네요. 네.
네, 사실상 그렇게 준비한 건 그거였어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분양가상한제 나와봤자 별 내용 없다라는 거는 우리 이전에 얘기해서 수많은 영상들 아마 보시면 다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나 기다리시는 분 있었을 때 첫 번째 대기 수요 사실 얼마나 될 거냐, 뚜껑 까봐도. 그런데 막상 뚜껑 까보면 이번에 동별 지정 얘기가 저는 그게 되게 크게 와닿았거든요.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그게 세게 지정 못하겠구나, 좀 지켜보겠다라는 뉘앙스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지정해보니까 강남만 지정해. 그럼 다른 데들은 우리는 풍선 효과네 하면서 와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발표가 나오면 가격이 다른 데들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서 과연 굳이 기다려야 되느냐 라고 생각하면 꼭 기다리는 게 능사는 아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양가상한제 적용 아파트 나오기 힘들 거니까 그냥 앞으로 강북에 나오는 거 분양가상한제 적용 안 되는 아파트 얼른 얼른 분양 받으세요 이 얘기죠.
청약을 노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되겠고요.
네.
매수하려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이게 나와서 시장이 주춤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건 안 가르쳐줘도 돼. <laughs> 지금 부동산에 매도가 많아요, 매수가 많아요?
매수가 많죠.
뭐하러 더 가르쳐줘?
아, 그런가?
<laughs> 이미 다 알고 있어. 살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데 그 얘기하면 저 투기꾼 놈 더 사라고 이런다. 다 알아 이미. 예, 이미 지금 관심 있는 사람들 시장 동향 보면서 알고 있어. 자, 두 번째 시간 요약입니다. 분양가상한제 아파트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크다. 핀셋 규제 동단위로 지정하겠다라고 했다. 분양가상한제가 이렇게 핀셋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적용되지 않은 지역들은 또 이게 우리는 안 됐으니까 호재다 이러면서 시장이 또 불안해질 영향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분양가상한제 기다리지 말고 지금이라도 미리미리 봐둬라.
네, 그 정도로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투미 컨설팅 김재경 소장님이랑 10일 부동산 대책 이후의 부동산 시장 그리고 분양가상한제 유예 관련된 내용들 좀 얘기해봤습니다. 이제 분양가상한제 얘기는 그만합시다.
<laughs> 저도 이제 지겹네요.
아, 예.
<laughs>
그만 좀 정책 얘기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좀 재밌는 얘기 하고 싶은데.
근데 조만간 또 볼 것 같아. 이제 추가 대책이 뭐가 나올지 나오는 거 보고 또 그때 얘기합시다.
아, 그래. 막상 또 이제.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조만간 뵙게 되면 부동산 얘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
김재경 소장이었습니다.